일곱 분이시고요.
여유롭네.
자, 그러면 지금부터 게임을 체인지하겠습니다.
어?
기다렸다.
정말 여러분에게 안성맞춤의 게임 바로
맞춤 안성맞춤.
엔딩 요정인가 봐. 어떡해. 안 돼.
걔 다 끝났으니까 엔딩 요정 나와라.
오늘의 엔딩 요정은 누구?
나이스!
산사태 피했더니 눈사태네.
자, 그러면 우리 자 잠시 후에 엘이디의 음방에 엔딩이 뜹니다. 가수 노래 제목 순으로 정답을 말하시면 됩니다.
성공!
어. 어. 아, 그거 있죠, 있죠. 뽕!
어.
아.
소품 찾는다, 소품 찾는다.
순으로 정답을 말하시면 됩니다. 어, 정말 정신이 없네.
어떤 소품 줘야 되나?
지금 바로 가겠습니다. 첫 번째 문제 주세요.
가수 제목이었죠?
어.
TAEYEON! 예. 자, TAEYEON.
어, 그래, TAEYEON.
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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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루팡.
루팡.
아니야, 루팡 저옷 아니야.
실패.
루팡은 도둑놈 옷이겠지.
아, 무슨 소리야?
정장 아니, 나 도둑놈은 모르고 정장, 정장.
자, 여러분 의상을 한번 봐보세요. 뭐 이렇게 막 그러니까
끈이 많은데.
제재.
제재.
아, 아닌 것 같은데.
나 이거 할까 말까? 아,
카라의 스텝?
다시 한번요.
맞다 이거.
아, 이거 왜 어떻게 해? 잠깐만, 물을 수 있나?
모를래? 나 나갈게. 모르면 나 나갈게. 나.
아이, 카라 스텝. 아, 해 그냥.
진짜로?
다, 다리가 아파.
아, 진짜로?
어? 어, 진짜?
어, 너무 오랜만이다. 어, 어 맞아.
맞아, 맞아.
바로?
다, 다리가 아파. 나 좋으라고 그랬겠어, 그랬겠어.
엔딩 찾는다, 엔딩. 잘한다.
자, 엔딩 준비돼, 엔딩.
뭐야, 뭐야, 뭐야.
엔딩.
이분들 이거 했거든요.
아! 다리가 길어.
울렸어.
러닝 팔 킬로미터.
러닝 팔 킬로미터. 야.
아, 마지막에 약간 철인 삼 종 경기 느낌으로.
야, 대단하네.
어, 저쪽 뭐, 저쪽 뭐지?
야.
아유, 축하드립니다.
내 인생에 섣불리게 라우더는 못 참지.
제 피디 아니야.
진짜 확실히 아니, 피디가 확실히 아닌 것 같아.
다음 문제 주세요.
와.
어, 왔다.
자, 이게 어디?
어,
한해, 한해. 클론, 초련.
한해. 정답.
정답이야?
정답. 자, 선물이 있습니다. 특별히 초연 이 노래는 선물이 있어요.
형광봉, 형광봉 줘야 돼.
아싸, 아싸, 기본기 못한다.
왜 이렇게 느려?
한해 씨 실패.
엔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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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딩.
왜, 왜? 왜, 왜?
뭐야?
준비했지,
어, 뭐야, 뭐 준비했어? 뭐야? 뭐 비누 먹은 거야, 뭐야? 뭐 비누 먹은 거야, 뭐야?
어, 계속
실패도 습관이다. 한해.
아니 저 광희 씨 약간 요 코너 욕심나죠?
어, 너무 심심해요. 너무 빨리 했어.
해놓고 후회하고 있어.
그러니까. 자, 노래 주시죠.
어, 어머, 어, 어머.
어? 어, 왔다 왔다.
그냥 하염없이 눈물이 나. 그냥 하염없이 성을 빠져. 너를 지독한 후유증 때문에 난
오른쪽 맨 뒤에 아니야?
아 잠깐만 저거
미연. 정답은 제, 제국의 아이들 저, 노래는
제국의 아이들. 후유증.
정답.
그래, 잘 가라.
가자 빨리 가.
나도 갔지?
가야지. 빨리 빨리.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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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타, 타. 아픔이 싫어. 한 번 더.
왜 저래? 부셔 죽겠어! 자, 미연 씨 엔딩, 미연 씨 엔딩. 자, 미연 씨 엔딩, 미연 씨 엔딩.
미연 씨 줘야지.
아니 아니
미연 씨 줘야지.
아니 그거 미연이 건데 그걸 왜 가져와? 미연이 건데 그걸 왜 가져와?
자기가 왜 해?
가리지 마.
미연 씨 실패. 아니, 광희 씨 막고 있으면 어떡해.
인정, 인정. 아니 가져가면 어떡해요.
미안합니다, 진짜.
음료가 없네요. 자, 디저트 가져가시고.
미연 씨, 미연 씨 걸로만 한번 볼까요? 미연 씨.
다시 한번 재도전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음악 주세요.
와우.
해줘 해줘.
야, 잘한다.
자, 잘한다. 좋아, 좋아, 좋아. 자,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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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엔딩, 엔딩.
야! 야!
어.
아, 저 죄송해요. 아, 저 죄송해요. 아, 저 죄송해요.
아,
아니 뭐.
뭐야?
성공!
아니,
성공! 잘 몰라.
아니 이게 뭐야?
성공이다, 성공!
성공!
성공! 잘 몰라.
아니 이게 뭐야?
성공이다, 성공!
이런 엔딩 요정 처음 봐요.
와!
이게 제목을 붙였어요.
아니, 사주해, 사주해 좀.
목소리를 잃어버린 인어공주라는 컨셉으로 이렇게 또 해변에 맞게.
맞아. 후유증, 후유증.
네네네. 여기 또
마지막에
Little Mermaid.
이렇게 딱 맞게끔.
사실은 원래는 실패였는데 쓰러지면서 보여줬던 그 연기가 너무 좋았어요.
인어공주 씬에 그런 씬이 있거든.
맞아.
네.
자, 성공!
아, 뮤지컬처럼.
저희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총 네 분이 약속의 땅에 오셨는데
어우.
나 왜 이러지?
땡동에서 두 분 오셨고 우영 씨도 지금 춤꾼, 그다음에 댄스 담당 다 춤꾼만 남으셨네 이게 지금. 다음 문제 주세요.
사람 살려.
어, 이거지. 여름하면 이 그룹이지.
어.
아, 이거 시스타 그건데?
TAEYEON.
TAEYEON.
시스타, Touch My Body.
실패.
아니 아니야 그 전.
아.
우영.
우영.
시스타, My Body.
My 바래?
My 바래요? 뭘 바래요?
뭘 바래요?
내 발에 실패.
아, 우영.
우영.
시스타.
시스타.
야자수나무 아래에서.
야자수나무 아래서 네.
뒤에 야자수나무.
그거 알고 봤더니 소철이었네요. 실패. 아하.
옛날에서, 옛날에서 나와.
아하. 자, 그 손동작을 보세요. 이게 뭐야?
너.
너. 어, 너.
어! 우영!
우영.
그 시스타?
시스타.
너!
너! 틀렸어요.
이 친구 재밌는 친구구만. 음.
이거 뭐야?
유.
유래.
유.
TAEYEON!
덕담을 다 안 되겠네.
TAEYEON.
TAEYEON! 시스타, Loving You.
어.
정답! 정답! 네.
오케이 오케이.
아, 웬일이야. 다 같이.
와, 진짜 잘한다.
얘는 왜 이러는 거야? 아.
그래, 좋잖아.
이래, 이래, 음악 보내면 되니까요.
어, 이거야, 바로 이거야.
사랑한다. Hello, hello. 나는 말해. Hello, hello.
자, 엔딩 준비해주세요.
와.
뭐야?
헐크호간, 헐크호간!
오. 오.
헐크가 캐리비안에서!
야.
헐크 호간 성공!
와.
아,
잘하네.
야, 역시 달라.
우리 TAEYEON 선배님. 예.
탱고까지 나가니까 지금 이제 전설의 춤꾼 삼 인방만 남았어요.
아, 말차.
전춘삼, 전춘삼.
아, 예, 허수아비, 장수아비 남아있고요. 그다음에 우리 땡동의 키 선배 있고요. 그리고 우리 안무가 선생님만 남으셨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스피드 싸움이에요.
스피드 싸움.
아, 바로, 바로, 바로 와요, 바로 와요. 자, 자, 문제 주세요.
이렇게 잘생긴 허수아비.
전설의 춤꾼 삼 인방만 남았어요.
아, 말차.
전춘삼, 전춘삼.
아, 예, 허수아비, 장수아비 남아있고요. 그다음에 우리 땡동의 키 선배 있고요. 그리고 우리 안무가 선생님만 남으셨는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스피드 싸움이에요.
스피드 싸움.
아, 바로, 바로, 바로 와요, 바로 와요. 자, 자, 문제 주세요.
이렇게 잘생긴 허수아비.
기! 기!
아! 아니.
아니, 아니.
아, 어제 아니야, 어제?
얘기하셔야지.
아니.
TAEYEON Weekend.
예.
TAEYEON Weekend.
야, 나도 이거 잡을 수 있어.
주말 W E E K E.
야, 이거 이거.
정답. 오케이. 노래.
하나 일 분에 보는 거야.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잘한다. 잘한다.
어떻게 알아? 대단해 정말.
앉아줄게.
야, 대단해 진짜. 엔딩.
뭐야? 어. 뭐야?
뭐 하는 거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어.
아 조금.
어.
아 조금. 어? 아 조금. 어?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좀만 더.
어, 조금 기대치가 있는데요.
좀만 더.
어, 기대치가 있는데.
자, 나는
뭐 더 있지? 더 있잖아.
아! 마술사야 뭐야?
자, 조금. 아, 등 근육을 보여주나요?
좀 더 있잖아, 좀 더 있잖아.
좀 더, 좀 더, 좀 더. 할 수 있어, 키!
설마
키! 할 수 있어! 키! 넌 키야! 그래, 키인데 왜?
자, 아!
뭔데? 뭔데? 왜?
자, 아!
뭔데? 뭔데?
에 못하겠어요. 에 못하겠어요. 에 못하겠어요.
아, 살렸다. 순발력 좋아, 순발력 좋아.
저는 기계가 아니에요. 나도 생각이 안 나.
야, 성공.
야, 아, 역시.
와, 춤추는 거보다 이게 식은땀이 나네.
아, 이 노래 안 되겠어.
식은땀이 주름 났네.
나 진짜 미연 씨 아니었으면 큰일 날 뻔했어.
못하겠어요.
무너지기 직전 표정 좋았는데, 아.